사람에게 모욕 당하는 왕. 말씀 살펴보기. 오늘의 본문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그 위에 있는 좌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오늘의 팁. 십육 절에 브라이도리온, 총독 또는 행정장관이 주재하였던 관저를 부르는 라틴어입니다. 빌라도는 헤롯 대왕이 자신을 위해 지은 장엄한 궁전을 관저, 즉 브라이도리온으로 사용했습니다. 자색옷. 자색은 왕실이나 부유함을 상징하는 색으로 자색옷은 왕족이나 귀족들만이 입는 옷이었습니다. 말씀 이해하기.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이 군인과 유대인에게 모욕당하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내용입니다. 빌라도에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질문을 받은 예수님은 네가 그렇게 말했다라고 말합니다. 메시지 성경은 네가 그렇게 말하면 그렇다로 번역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 어떤 변론도 하지 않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하신 말이 아니라 빌라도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유대인에 의해 고발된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빌라도가 만들어낸 죄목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로마의 통치 아래 있는 유대인들을 선동해 반란을 일으키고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를 해하는 불온한 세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십자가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씁니다. 군인들도 브라이도리온에서 예수님을 왕으로 대접합니다.
관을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힌 후 무릎을 꿇고 경배합니다. 그러나 로마의 패배한 왕으로 취급합니다. 아름다운 왕관 대신 고통을 주는 가시관을 씌우고 갈대로 만든 막대기로 머리를 치며 침을 뱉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예수님을 심하게 모욕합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성전을 사흘 만에 지을 수 있다고 으스대던 능력이 있는 자여, 그 능력으로 십자가에서 내려와 네 능력을 증명하라고 비아냥거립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남은 구원하더니 자기는 구원 못하느냐, 이스라엘의 왕이요 구원자여, 너는 당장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러면 우리가 믿겠다며 조롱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죄를 지어 예수님 양쪽 옆에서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님을 욕합니다. 왕이신 전능하신 예수님은 보란 듯이 십자가에서 내려와 자신을 비웃고 조롱하는 자들을 심판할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왕은 잠잠히 조롱받습니다. 큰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으로서는 조롱과 모욕을 참으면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는 일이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보다 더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는 일에 그 전능한 능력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자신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탁월한 능력과 지혜 그리고 재력이 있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어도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면 그 일을 하지 않고 견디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영성입니다. 순종은 그렇게 하는 것임을 예수님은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모욕과 수치도 기꺼이 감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고통스러운 십자가도 기꺼이 지는 사람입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하나님이 원하셔서 감내하거나 기꺼이 짊어지는 당신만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기도하기. 모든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의 모범처럼 복음을 위해 모욕과 수치라도 감내하는 삶을 살도록 함께 기도합시다.